안녕하십니까. 내일 대응 전략 좀 보겠습니다. 지수 흐름 먼저 체크해드리면 오늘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오후장에 투매가 굉장히 세게 내왔죠. 순간적으로 확 무너지면서 시장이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 이거는 코스피로 기준해서 좀 봐야 되는 부분인데, 자, 이렇게 이제 라인을 하나 그어 놓고 보면 돌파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오파동이 나온 거죠. 분봉으로 보면 삼십 분봉 이렇게 보시면 더 정확하게 세밀하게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딱 집었어요. 여기서는 다시 고점을 돌파하기보다는 올라가면 자꾸 두들겨 맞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 두들겨 맞다가 조금 내려오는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내려오면은 여기 이천오백오십, 여기 전후가 첫 번째 지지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라인은 이천오백 여기가 되겠죠. 한 번에 뚫고 내려오기보다는 내려오면 또 이제 기술적 반등 이런 식으로 여기서 뭐 다시 계속 추세를 살릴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일단 추세는 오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여긴 자칫하면 쫓아가면 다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뭐 코스닥 레버리지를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고, 반대로 지수가 올라오면은 이쪽에서 이천육백이십 정도 되면 인버스로 갖다 차라리 단타 치는 거는 괜찮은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기준입니다. 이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라인 오면 이천오백오십 정도 여기 오면 단타로 일 차로 매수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종목으로 따지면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제 코스피 대형주 기준이 되겠죠. 제가 봤을 땐 지난번에 삼성전자는 잡아드렸었던 부분이고, 삼성전자, 삼성전기 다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죠. 이, 여기 육만 사천오백 원이라고 진작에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삼성전기는 십사만 칠천 원이라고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여기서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 라인 다 잡아드린 거예요. 제가 다 잡아드리고 나서 급등이 나온 부분이고, 지금은 이제 엘지화학인데, 엘지화학, 엘지화학 이게 눌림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네요. 엘지화학은 칠십칠만 원 정도부터 어, 밑으로 따지면 칠십사만 오천 원, 요 자리가 이제 매수 자리가 되는데, 칠십칠만 원은 약간 좀 공격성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는 비중을 좀 많이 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거고, 요 자리가 칠십사만 오천 원, 요 자리가 좀 괜찮은 자리예요. 칠십사만 오천 원 이렇게 분할 매수, 단기적으로 좀 봐야 되는 부분이고, 좀 저도 이거 조금 약간 좀 부담스러워요. 이거보다 이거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왜냐하면 지수가 고점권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좀 더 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구만 삼천오백 원 보시면 돼요. 구만 삼천 원. 구만 삼천 원이 요 정도 되겠네. 구만 삼천오백 원, 구만 삼천 원 요 자리. 여기가 지지력이 있는 자리. 한 번 더 내려오면 일 차적으로 진입 가능하고, 두 번째 자리는 구만 원을 일단 지지라인을 보는 거죠. 두 번째 자리는 음, 구만 원이 깨져가지고 이십일선 이하, 이십일선 이하 팔만 구천 원 정도 되나? 팔만 팔천 원까지 되네. 저는 이게 음, 피보나치 황금라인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음, 여기는 약간 좀 부담스러워요. 지수 때문에. 구만 삼천 원, 그 다음 팔만 팔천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정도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튼간에 지수는 오 파 상승해서 예, 오늘 두들겨 맞았다라는 거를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려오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형주는 이 정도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종목은 또 계속 설명드려야 되겠죠? 어, 우리가 이제 디비하이텍 이 종목 좀 아쉽게 됐어요. 좀 죄송스럽게 됐기도 하고, 오늘 뻥치고 올라갔는데 정말 좋은 종목 드린 거였었는데 오늘, 오늘 튀어 올라가 버렸어. 그리고 이게 코스닥이 제가 팔백팔십이 저항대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딱 여기서 오늘 한때 얻어 맞았죠. 그죠? 어, 얻어 맞았습니다. 코스닥도 잠깐 설명드릴까요? 어, 여기를 지지라인 좀 잡으세요. 팔백삼십 포인트. 얼마인지 아시겠죠? 어, 여기가 지지라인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쪽에서는 매수 노리는 전략으로 일단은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달에 대주주 매도 나오면 예, 이쪽에서 저점 매수 저는 노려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죠. 예, 이렇게만 좀 참고를 알고, 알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엘비, 디비하이텍 이거는 예, 좀 아시게 됐어요. 차후에, 차후에 이거는 삼만 사천 원을 제가 계속 기준을 잡아드렸던 부분이니까 이쪽에 오면은 다시 또 무조건 노리셔야 되겠죠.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에이치엘비 이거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면, 에이치엘비 오늘 지수가 흔들려서 같이 흔들렸는데, 어, 지금은 그냥 일 차 매수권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이십일선 깨졌다고 도망갈 건 아니고, 이거 대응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시월 이십칠일 날 지수가 박살났을 때 최저가가 시월 이십칠일이죠. 얘가 시월 이십칠일이 어디냐면, 음, 여기에요. 시월 이십칠일. 여기가 구만 원입니다. 그죠? 네, 구만 원. 자, 지수가 박살났을 때, N자형으로 박살났을 때 얘는 저점을 깨지도 않고 여기를 지킨 다음에, 예, 반등이 좀 들어온 부분이에요. 굉장히 강한 거죠. 쉽게 가면 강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구만 원 정도에서는, 네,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구만 원, 그쵸? 구만 천 원에서 구만 원, 이 자리는 매수 역시 대응하는 게 맞는 거고요. 손절가는 최저가가 팔만 팔천이백 원이죠. 이거는 깨면 안 돼요. 팔만 팔천이백 원은. 이거는 절대적으로 깨면 안 돼요. 이거를 깨버리면은 이 지수가 폭락했을 때도 안 깨진 저점이 깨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깨졌을 때는 우리가 모르는, 우리가 모르는 숨어있는 내부적인 악재가 있다라고 좀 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가 깨지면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단기보다는 분할 매집해서 내년 일, 이월 달에 어, 저는 코스닥 랠리장이 나온다고 보는데 그때 어, 목표치를 십이만 원 근처까지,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근처, 요 정도 좀 보시고, 음, 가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대응하는 방법은 그래요. 지수가, 어, 폭락했을 때도 깨지지 않은 저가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 예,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 그래서 구만 원 근처에서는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넷마블, 이거는 흔들리시면 안 돼요. 어, 지금 뭐 게임주가 다 조정 중인데 십이만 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냥, 음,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별 문제가 안 되는데, 빨리 안 가니까 좀 답답해서 그런 거죠. 어, 빠르게 올라가면 좋은데, 근데 좀 기다리시면 분명히 이쪽 위로 올라와요. 장대 음봉의 시가 자리를 기준 잡아놓고 이 구간에서 매도가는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는 부분이고, 혹시라도 십이만 원 밑으로 내려오면, 예, 이거 싸게 살 기회를 다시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괜찮습니다. 이제 단지 이제 손실권 있는 분 입장에서 좀 짜증은 나겠죠, 그죠? 그래도 내년에, 음, 신작이 다섯 개 이상으로 좀 제가 알고 있는데 기대하시면서 좀 갚으시는 게 맞습니다. 이 정도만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이 단타매매는 대한전선 삼 퍼센트 정도, 일당 벌기 정도 하시라고 좀 해드리는 거예요. 능력과 더 보셔도 상관없는 부분이고, 자, 오늘 똑같이 어제하고 똑같은 자리에 매수가 잡아드렸었고요. 음, 천이백사십 원, 그 다음에 천이백 원. 자, 보세요. 천이백사십 원에 여기 정확히 걸렸죠? 그 다음에 천이백 원에 추가 매수 한다면 여기는 천이백십 원이니까 체결이 안 된 거죠. 그러면 천이백 걸어놨으면 천백팔십오 원에 체결이 됐어야 되는 거죠. 맞잖아요. 여기 체결됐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종가상으로 천이백사십 원 올라왔으니까 일단 어디 됐든 간에 수익권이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시간에서 지금 천이백오십오 원, 예, 단타 정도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예, 요 정도만 하, 하는 걸로 하고, 손절가가 천백, 아, 천이백, 천백칠십 원, 예, 절대적으로 깨면 안 된다라고 이거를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이거하고 이제 동일한 패턴으로 종목을 신규 종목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를 보시면 제가 이제 종목 선정할 때 보시면 이렇게 보면 전날 오일선이 이 아래 꼬리 얘네보다 밑에 있죠? 밑에 있는데 이거를 하루 돌려보면, 이거를 돌려보시면요. 자, 이렇게 돌려보면 그 다음날 봉으로 바뀌죠. 그러면 얘가 오일선이 이 저가보다 위로 올라오죠. 이 저가 위로. 그러면 얘는 절대적으로 깨면 안 돼. 이거 무조건 손절가예요. 손절했다가 다시 사는 게 정석입니다. 요런 패턴들이 자주 나옵니다. 아, 이것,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잠깐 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오일선 안 깼죠? 그 다음에 하루 지났어. 그러니까 이 저점하고 오일선하고 나란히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또 갔더니 저가보다 오일선 위로 올라오죠. 그럼 얘는 절대 깨면 안 되는 자리예요. 여기가 손절가 딱 되는 거고, 여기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주가가 안 깨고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기준을 놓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내일 관심 종목은 이런 비슷한 패턴으로 하나만 해드리면 에이치에스디 엔진, 배 만드는 엔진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요 상태 오일선이 아래에 있죠. 예, 꼬리보다 밑에 있잖아요. 돌려보시면 돼요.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됐나? 수급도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 이 꼬리 저가가 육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여기다 거봐요. 이거보다 오일선이 살짝 위로 올라와 있죠? 그럼 얘는 이 저가를 깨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를 리스크 관리상 절반이라도 손절을 반드시 잡고 다시 사는 쪽으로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매수가는 어떻게 잡냐면, 자, 손절가는 여기다 잡아놓고 매수가는 몸통이죠. 몸통. 예, 몸통을 잡아요. 그럼 이 몸통의 이 시가가 육천육백사십 원이죠. 여기서 지금 오늘 저가 딱 정확하게 찍었잖아요. 요 밑에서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손절가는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나오죠. 그리고 이거는 뭐 내려온다 죽는 게 아니에요. 기준양봉 얘기 때문에 육천 원 이 중심 자리에서는 또 다시 이제 재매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일, 어, 여기 육천 시가가 육천육백사십 원이니까 육천육백사십 원하고 오늘 시가 육천칠백오십 원, 예, 요 구간으로 매수가를 좀 잡아 보시고요. 자, 써드릴게요. 이게 육천육백 그냥 이렇게 쓸게요. 예, 헷갈리지 않으시게 육천칠백오십 원 맞나? 시가, 예, 맞죠? 어, 대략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육천사백삼십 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돼요. 예. 맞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이제 시간 제한은 좀 둡니다. 시간 제한은 어, 오전에, 오전 열한 시 이전에만 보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오전. 자, 열한 시 이전에만 매수가만 하고, 이후에 오는 거는 패스하는 걸로 합니다. 손절 나갈 때도 있어요. 근데 나가면, 어, 다시 재공략을 하시면 돼요. 중간에다 대놓고. 손절 나가는 경우는 지수가 박살나거나 그랬을 때. 근데 오늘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의 장중에 나왔었는데도 얘는 잠깐 흔들렸다가 꼬리가 쭉 달렸죠. 그냥 매수 기회 주고 쭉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좀 노려보셔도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열한 시 이전에만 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 대선주에 대해서 좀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리면, 저는 대선주를 메인으로 좀 잡고 있다라고 설명드렸고요. 당연히 뭐 인맥주, 가덕도 신과 이런 건 다 하죠. 오늘 하나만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어, 오래 하신 분들은 뭐 다 아니까, 저는 예전에 엠비, 네, 그때부터 다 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다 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뭐. 아, 자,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민주당 오늘 공동 발의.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답이 나와 있어요. 답이. 답이 나와 있다라는 거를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쭉 읽어보면은, 어, 뭐 다 아는 부분이니까 쭉쭉 넘어가고, 자, 이제 이천삼십 년도 세계 등록 엑스포 부산 유치를 위해 착공을 최대한 앞당기겠다는 계획이다. 네, 시간이 없다는 얘기죠. 민주당이 좀 밀어붙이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자, 이렇게 보면요. 민주당, 어, 이낙연 대표는 이날 의원총회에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과 관련해 야당, 네, 법안과 병합 심의하고 대구공항, 광주공항 관련 법에 대해서도 여야가 뭐 이렇게 쭉쭉쭉 하고, 결론은 가덕, 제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가덕도 신공항 추진에 대한 정부의 입장이 불명한 상태에서 가덕도 신공항 추진을 하겠다고 공언하고 있는 셈이다. 가덕도 신공항 추진하겠다고 공언하고 있는 셈. 아니, 이게 답이 나와 있잖아요. 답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도 뭐 가덕도 가지고 쫄고 못하는 말이 돼요, 이거? 이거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면 하시면 안 돼요. 답은 분명히 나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도 이제 가덕도 신공항 안 될 거 그러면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하시면 안 되겠죠. 예, 저희는 이제 가덕도 다 매집을 한 상태에서 수익권에서 좀 밀고 가고 있는 부분이고, 저는 끝까지 갑니다. 음, 기본적으로 한 열 배 이상은, 대장주는 열 배 이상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해저터널도 마찬가지고, 인맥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선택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궁금한 거 있거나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틈틈이 설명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좀 눌러 놓으시면, 어, 눌러 놓으시면 다음 달에 대선주, 인맥주 하나 잡아 드리겠습니다. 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